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떡상정보원의 짝기입니다. 알트들은 하락하기 전의 모습으로 되돌림을 주고 있습니다. 현금화를 진행하신 분들에게는 기회였던 상태이고 또 물리셨던 분들은 그나마 다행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업비트를 보면 현재 다 빨간불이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잡아가야 되는 코인들을 살펴봐야 될 텐데 그중 제가 어떤 코인을 들고 왔냐면 솔라나입니다. 차트를 보면은 솔라나도 현재 같이 회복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는 더 큰 폭으로 상승하기 위한 발판을 마련하고 있다라고 봅니다. 솔라나 코인은 블록체인 NFT 거래와 거래소를 포함한 DeFi 플랫폼을 개발하고 있으며 블록체인 게임을 구축하는데 사용할 수 있다. 그리고 그중 스테픈도 출시하면서 이 NFT 신발을 솔라나로 구매할 수 있고 업비트에도 솔라나 상장을 하였습니다. 또 인스타그램에서도 NFT 작품을 자유롭게 공유할 수 있다. 이더리움, 솔라나, 폴리곤, 플로우 네트워크 기반 NFT를 시범적으로 운영하는 만큼 NFT를 더욱더 밀어나가고 있고 솔라나의 NFT 성장률을 보면은 큰 폭으로 상승하고 있죠. 21년도 8월을 기점으로 급격한 상승을 하고 현재는 그 모습을 유지해주고 있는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의 관점에서 볼 때에는 새로 발행된 NFT가 21년도에 발행된 양의 85%에 도달하였고 현재는 이더리움에 이어서 두 번째로 큰 NFT 판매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솔라나는 2차 NFT 판매량 기준 상위 그룹에 비해서 강력한 위치를 구축하기 위해서 경로를 계속했습니다. 후발주자인 아발란체가 이렇게 따라잡고 있는 동안 솔라나는 그 위로 상승하고 있으며 이더리움 밑에 위치하고 있죠. NFT 플랫폼인 로닌, 플로우, 폴리곤과 더욱더 격차를 벌리면서 상승을 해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생태계 발전의 또 다른 지표인 고유 프로그램의 수가 더 많은 응용 프로그램들이 출시되면서 사용자 기반이 증가함에 따라 우상향을 이렇게 꾸준히 띄워주고 있습니다. 21년도 4월 이후에 지분 및 staking 수익률은 평균 연간 수익률이 6% 정도로 안정적이었습니다. 참여 지분이 변동성을 겪을 경우 수익도 발생하였지만 솔라나에 대한 참여 지분이 작년에 75% 정도로 안정적이고 참여 지분은 안정성은 네트워크 가치 변동성을 어느 정도 완화해주면서 더 많은 검증인과 위임자가 온라인 상태가 됨에 따라서 지분 분배 그리고 탈중앙화에 유리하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DeFi 프로토콜의 성장 분기 말까지 해당 솔라나 코인은 안정화를 하고 있는 상태인 거죠. 솔라나의 TVL은 33%까지 성장을 하면서 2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다시 차트를 보면은 2월 24일의 저점인 94,650원의 저점을 잘 버텨주면서 어제 다같이 빠질 때 한번 저점을 깨트리면서 내려갔죠. 그리고 그 저점이 저항선이 되면서 현재는 91,920원대에 머물러 있습니다. 비트의 흐름으로 보았을 때 지금 이 자리에서 유지해주고 있을 가능성이 있지만 여기서 다시 한 번 더 딛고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될 거로 봅니다. 다시 한 번 더 딛고 올라갔을 때 매물대의 POC 레벨인 11만 5,947원대에 저항을 맞을 수 있지만, 물론 이 부분을 돌파하게 되면은 이날 나왔던 자리처럼 다시 한 번 더 50%의 상승을 노리면 됩니다. 오늘 나와주었던 자리가 기회이자 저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RSI도 과매도 영역에 들어가면서 구매를 하신 분들도 계실 테고, 크게 눌렸다 해서 무작정 진입을 하신 분도 계실 텐니다. 그리고 내일 있을 9시 30분에 발표될 소비자 물가지수에 맞추어서 한번 다시 눌려줄 수도 있습니다. 그때 진입을 노려보아도 되고, 해외 차트로 보면은 지금 내렸던 자리는 완전 바닥이 아닙니다. 21년도 5월에 있는 저항선이자 8월에 있을 딛고 올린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58.6달러까지는 깨지지 않는 이상 진입하기 매우 좋다고 봅니다. 지금 이렇게 회복세를 보여주고 있는 만큼 비트도 올라가고 있고 알트들도 올라가고 있는 만큼 이 부분이 해외 차트 기준상 58.6달러가 깨지지 않는 이상 다시 한 번 더 테스트를 하러 갈 겁니다. 그리고 그 부분을 뚫어내게 되면 큰 상승이 나타날 수도 있는 거죠. 물론 이때 구매하시고 이때 구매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물타기를 하면서 조금씩 내려가는 방법도 있고, 그게 아니고 나는 다른 방법이 궁금하다, 솔라나도 그렇고 다른 코인도 고점에서 물려 있거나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의 번호를 통해서 성함 한 통만 남겨주시면 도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구독자 카톡방을 통해서 시장의 상황과 오늘 있었던 반등분 단타로 수익 내고 나왔습니다. 어제 3만 달러 예측하면서 빠질 거 누가 바로 알려주고 현금화하고 기다리라 하겠습니까? 바로 저입니다. 급하게 들어가다 물리는 상황이 오기보다는 바닥은 아니더라도 수익은 내야 되지 않습니까? 아침마다 이렇게 꾸준히 시장 상황을 브리핑해주고 있고 회원분들과의 소통을 통해서 매우 좋은 흐름을 만들어가고 있는 이 방, 궁금하신 분들이나 물린 코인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시겠다 싶으시다면 아래의 전화를 통해서 연락주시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솔라나 같은 경우도 58.6달러 이 부분이 깨지지 않는 이상은 매우 매력적인 자리입니다. 솔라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떡상정보원의 짝기였습니다.